아, 뒤져 뒤져. 나이스 씨.
됐다.
병신 이발년 컷! 뭐 나왔나요? 아방상 정석. 야, 팔천만원 좋다. 그러면 이제 십억 정도 제가 건실하게 이제 보스랑 조각 팔아가지고 십억 칠천구백 정도 생겼는데 요거로 한번 도파민 맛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찜꽁 해놓은 게 있거든요. 일억짜리 육 퍼에 오십육 데아시두스랑 삼 점 오짜리 타임리스 이어링 에디 공 두 줄 요거 두 개 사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어, 잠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부계정에서 유잠 바르면서 그냥 겸사겸사 하는 게 나을 것 같거든. 그냥 토드하고 별만 한 십칠 성 달아볼까? 육억이면 십칠 성 달만하지 않을까요? 해볼만 하잖아 솔직히. 이러면 싸게 하려면 여기서 십오 성을 달고 넘기는 게 맞지 여러분들. 아니 어차피 안 떨어지긴 하니까. 나이스! 좋은데요? 자, 육 퍼에 오십육 일단 토드 하겠습니다. 작은 나중에 밀 거예요. 자, 위에 잠재 없는데 벌써 전투력 오르죠? 제발! 제발 한 번에! 오, 나이스! 자, 십칠 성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만약에 스트레이트로 가면은 십팔 성 한번 try 해보고. 아, 십칠 성만 쓸게. 십팔 성 안 쓰고. 어, 십오 성 좋습니다. 십육 성 좋습니다. 뭐야, 터졌는데 십칠 성이 됐네? 야, 돈 다 쓰고 되기는 했다. 대하 일 달각 성공시 백 개? 한 번 누르면은 복구도 못해. 원래 찬스 타임까지 봐야 되는 건 국룰인데 찬스 타임을 볼 돈이 없어요. 아니 십팔 성 나도 하고 싶어. 내 가슴은 십팔 성을 가리키고 있단 말이야. 바로 가겠습니다. 일 달각 가슴이 시키는 대로. 아니 한번 누르기만 하면 백 개라며. 나이스! 나이스! 환불 좀요. 네, 환불해드릴게요. 자, 십팔 성도 가고 백 개도 받고. 아우, 기분이 좋네.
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되네 내 돈.
아, 너무 좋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이제 슬슬 빡센 보스 들어가도록 해볼게요. 일단 오늘 해볼 것은 전투력 이천육백육십오만, 환산 주스탯 사이트 연습 모드 기준 배율 구십팔 점 오 퍼센트, 하드 듄켈 솔플 깰 때까지 켜낭 가보겠습니다. 사실 뭐 spec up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데 이스터는 최소 컷을 한번 보여드리는 게 조금 더 어, 이스터 클래스에 맞지 않나. 그래서 일단 spec up 하기 전에 최소 컷으로 일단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좀 스펙 올려가지고 진일레까지 도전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환산 이만 이천백사십일입니다. 찐모로는 솔직히 지금은 모르겠고 일단 연모로 해보고 그 다음에 찐모 해보는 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et's go.
뭐 시작이 괜찮죠? 극딜을 야 오 퍼밖에 못 갔는데? 야 빡세긴 하다. <laughs> 아! 노블 하나가 왜 안 켜져 있죠? 아, 나가자. 뭐야 이거 진짜예요 이거? 긴장 풀었다 생각하죠 뭐. 갑니다. Let's go. 이번에 찐몬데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아 그런 거 아니야. 아 진짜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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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잘못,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진짜 아니에요. 그런 거 잘못했어요. 진짜. 아 진짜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연습 모드 오케이 됐죠? 갑니다. Bind 넣고. 자 지금 완벽한 타이밍 좋아요. 럭키 다이스만 안 꺼졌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안 꺼졌고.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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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bind 쓰고 스위미 쓰고 포션 먹고. Fountain이요? Fountain 뭐 필요 없어요. Fountain 깔 시간에 딜을 좀 더 해야지. 럭키 다이스 쓰고. <laughs> 해도 나간 것 같은데? 자 이거는 똥 두 개 지우면서 오케이 좋아요. Bind 걸고 Good. 그냥 무적기 써. 무적기는 딜을 더 많이 넣게 해주는 용도야. 근데 일단은 둔켈은 얘가 구석탱이 있으면은 딜하기가 좀 힘들어서 중앙으로 꺼내는 게 제일 좋아요. 자 bind 걸어주고. 자 다음 컨티에 육 차. 지금 좋아요. 럭키 다이스 꺼지지 마라 제발. 나이스 됐다. 칠 분에 삼십 퍼센트. 어? 그 좀 빡빡한 것 같긴 하다.
자, bind 써주고. 반피 밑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딜 넣기 빡빡하지 않냐고? 왜? 듄켈 뭐 내려가면 뭐 패턴이 어려워? 난 듄켈이 어렵다고 생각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네. 야, 옛날에 그 낙하물 개많이 떨어질 때는 힘들지 지금 낙하물도 안 떨어지잖아. 맞다 보면 생각 바뀔 거라고요? 저는 오히려 그 생각을 바꿔주고 싶네. 맞다 보면 생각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치는 걸 보다 보면 생각이 바뀔 거예요. 자, 지금 bind 넣어주고 버프 다 올려주고. 아, 네, 고보킬은 없는 게 맞아요. 그 장비명장에다가 반파별을 먹었어요. 그게 조금 더 세가지고 지금 제 기준으로는. 자, 검기 유도해주고. 자, bind 미리 넣어. 피해주고. 자, 이제 bind 쓰고. 좋은데요? 스커가 체급이 좋은갑다. 배율 기준이 섀도우잖아요. 섀도우보다 스커가 체급이 더 좋은가 보다. 뭐 그니까 요런 속도가 나온 거 아닐까요? 이렇게 딱 맞겠다. bind 쓰고 버프 다 올려주고. 제 자신감을 사고 싶다고요? 아, 근데 저는 자신감이 있는 이유가 내가 잘한다는 걸 알아서 자신감이 있는 게 아니라 저는 성격 자체가 아, 나는 될 때까지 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내가 안 됐어도 될 때까지 존나 했을 거야. 그래서 그냥 자신감이 있는 거죠. 근자감이죠, 근자감. 자, 가서 bind 쓰고. 자, 컨티 끝물에 써주고. 오케이. 타이밍 좋았죠. 시그 축복 끝물 야무지게 들어가고. 아, 럭키다이스 제발 버텨줘. 아, 못 버텼다. 어우, 멀렉이야.
자, 하드 듄켈 이십육 분 삼십 초 컷, 전투력 이천육백육십오만, 배율 구십팔 퍼센트, 원투로 클리어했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둔켈도 마무리했습니다. 자, 듄켈 여기까지 하고 제가 건실하게 피씨방 가가지고요, 피씨방 조각 사백 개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공격력 활성화. 자, 조각을 몇 개나 쓸라나? 시작해볼게요. 아으씨, 사칠구네. 자, 요렇게 해서 어, 좀 많이 올랐네. 거의 전투력 이백만 정도 올랐네요. 그리고 제가 파풀마크를 만들었습니다. 요거를 일단 작하고 장착을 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하드 듄켈로 천칠백오십 개 받았습니다. 공이 힘삼, 공이 힘삼. 어, 나쁘지 않은데요? 아니, 나쁜가? 어, 놀궁 씨발 여섯 장밖에 안 남았. 야, 비상! 놀궁 왜 이렇게 많이 씀? 아, 나 본섭에다 썼다. 아, 그러네. 공이 힘일. 아니, 왜 다 이밖에 안 붙지? 어, 공육 나이스! 공일, 아씨. 제발. 공이. 대충 쓰자. 자, 요거 끼면은 전투력 이천구백칠십이만, 삼천만 거의 다 오긴 했다. 나 보스코인 얼마 남았지? 천사백 개. 이러면은 푸펫 세 개 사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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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사십 대겠네, 공격력. 아. 아, 아, 이천구백구십오만. 이거는 불편해서 안 되는데? 인정, 여러분들? 아, 벨트를 만들고 싶긴 한데 벨트를 한번 봐볼까? 삼억 사천 찜. 골클벨 일단 봐보자. 육 퍼센트에 육십팔천칠백? 뭔가 더 하는 건 좀 과한 느낌이야, 내 생각에는. 오케이, 요거랑 이 삼억 사천짜리 에디 두 줄 토드템 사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차피 이노센트 한번 쓰긴 할 거니까. 오케이, 일단 에디 두 줄 매겼거든요? 십성만 달아도 스공도 오르겠다, 이거. 일단 코인샵에서 페어리 하트를 사긴 할 건데요. 지금 코인이 육천삼백 개. 요거 다 하면은 만 개 아닌가? 만 개? 아, 그럼 유잠 사도 되겠다. 유잠 한 장 사야겠다. 챌린저스 코인 좀 있으니까 요거로 한 열 개만 사볼까? 또 많이 쓰기는 코인이 몇 개 없어가지고 두 줄만 가보자. 두 줄만. 힘 십이 퍼센트? 근데 십이 퍼센트 쓸 거였으면 유잠 안 바르긴 했어. 아, 좆됐다. 일곱 개 더 살 수 있습니다. 나이스! 역시 도전을 해야 돼, 사람이. 놀궁 두 장 있는 거 써볼게요. 공일 꼭 공육 좋은데요? 놀궁 교가, 아, 그냥 써. 공이 그냥 조금 그렇긴 한데 덱스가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 씨. 요 정도로 일단 마무리하고 항망은 나중에 하는 걸로. 어, 나이스. 어, 십칠 성 가능할 수도? 육십만 메소 남았네? 아씨, 이런. 첼님께서 훈훈한 지원 삼억 바로 별 달아보겠습니다.
어? 나이스! 아이고, 챌린 감사합니다. 덕분에 십칠 성 달아가지고 삼천백십만. 환산은 몇 찍혔는지 한번 볼까? 자, 일단 환산 이만 삼천팔백삼십오. 어? 지닐라 구십삼 퍼센트? 할만한데? 연모 기준으로 한번 볼까? 연모 기준으로? 지닐라 되네요? 지닐라를 해볼까?